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황영웅 가수님을 더 많은 대중이 사랑하게 될 5가지 이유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황영웅님은 그야말로 우리 시대의 진정한 보석이며 그의 매력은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될 것입니다. 자, 이제 황영웅님을 사랑하게 될 이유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 천상의 목소리. 황영웅님의 목소리는 마치 천상의 선물처럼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 특유의 감성적이고 깊이 있는 음색은 한 번만 들어도 마음 깊이 울려줍니다. 그의 노래를 들을 때면 마치 꿈속에 있는 듯한 기분을 느끼게 됩니다. 두 번째 이유, 진심이 담긴 가사. 황영웅님의 가사에는 항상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그가 노래하는 이야기들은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닿아 감정의 벽을 허물어줍니다. 진정한 감동을 느끼게 해주는 황영웅님의 가사 덕분에 그의 음악은 오랫동안 기억에 남게 됩니다. 세 번째 이유, 매력적인 무대 매너. 황영웅님의 무대에서의 모습은 단순히 노래하는 것 이상의 매력을 발산합니다. 그의 무대 매너와 에너지, 그리고 진정성 있는 퍼포먼스는 보는 이들로 하여금 그와 함께하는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줍니다. 무대 위에서 황영웅님이 선사하는 감동은 늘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 이유, 사람을 사로잡는 외모. 황영웅님의 외모는 단순히 잘생긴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가진 자연스러운 매력과 카리스마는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 외적인 매력뿐만 아니라 내적인 따뜻함과 진심이 담긴 미소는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 진정한 팬 사랑. 황영웅님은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깁니다. 그의 팬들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듣는 것을 넘어 그와의 연결을 느끼고 싶어합니다. 황영웅님이 팬들과 나누는 진심 어린 소통과 애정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그로 인해 팬층은 더욱 넓어지고 있습니다. 황영웅님의 매력은 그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그 음악과 인생에 담긴 진심이 많은 이들에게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